그래서 <laughs> 미분 가능인 f가 f가 예? 아, 이제 구간에서 f prime of x가 영보다 크면은 우리가 증가한다라고 하고, f prime of x가 영보다 작으면 뭐라고 해요? 감소한다고 하죠. 그죠? 근데 역은 역, 예? 구간에서 어, f가 증가하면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f가 감소하면 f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이렇게. 봐도 되죠?
쌤, 계속 영이면 상수함수는 증가해요.
네. 네. 상수함수는 증가도 아니고 감소도 아닙니다.
네, 같으면 안 되죠.
네?
같으면 계속 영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구간에서 f가 계속 f prime 계속 영이면 어떻게 되는 거냐고? 아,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이제 여기서 생각하는 거야. f prime이 영이면 어떻습니까? 이, 이걸 가정으로 두면은, 어? 네? 암도 아닌 거예요. 암도 아니요. 이렇게. 네? 얘를 가정으로 두면은 상수함수가 되는 거지. 근데 이거는 증가하는 함수가 있으면 영보다 크지만은 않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증가라는 가정으로부터 항상 영이다라는 게 아니라 영보다 큰 것만 있지는 않다 이렇게. 네? 이 가정으로부터 등호가 살짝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상수함수인 경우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상수함수는 증가함수가 아니니까요. 네? 증가라는 가정이 영보다 큰 것과 작은 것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동의하죠? 그 다음에 임의의 양수 h에 대하여, 여기서 임의의 양수 h는 무한소를 얘기합니다. 매우 매우 작은 양수 무한소.
영 플러스를 얘기합니다. 네? H에 대하여 x가 a 마이너스 h와 a 플러스 h일 때, 여기서 x가 이렇게 있다는 것은 a 매우 매우 가까운 주변에서만 얘기하는 거야. 수직선으로 표현해 보면은 여기가 a가 있는데 여기가 a 플러스 h고 여기가 a 마이너스 h야. 요 구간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게 h가 무한소에서 이게 되게 조그만 구간을 얘기하는 거야. 이 구간에서. 돼요? 어, f of 구간 안의 모든 x에 대한 함수값보다 f of a가 더 크면은, 예? 우리가 x는 a에서 극대를 갖는다고 합니다. X는 a에서 극대. 예? 구간 안의 모든 x에 대해서, 그죠? f of a가 에프엑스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x는 a에서 극소를 갖는다고 합니다. 이때, 예? 좌표 a, f of a가, 예? 이런 경우는 극대점, 이런 경우는 극소점이라고 합니다. 이 좌표, 이 점에서의 좌표를 극대점, 이 점에서 좌표를 극소점이라고 해요. 동의합니까? 둘을 통틀어, 예? 이 둘 극대 극소를 통틀어 무슨 점이라 그래요? 틀린데. 통틀어 극점이라고 합니다. 이거 통트는 게 뭔지 알죠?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극대점과 극소점을 통틀어 극점이라고 한다. 이렇게. 동의하죠? 이때 에, 함수값 함수값 f of a를 이런 경우는 극대값, 아이고 값 한꺼번에 씁시다. 이런 경우는 극소값 통틀어서 극값이라고 합니다.
봐도 되죠? 자, example 좀 보면은 어, 첫 번째로 약간 이제 표처럼 그릴 건데, 여기 이제 극대인 상황이 있고 여기가 극소인 상황이 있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가장 많이 만난 게 미분 가능인 상황이거든요. 야, 여러분은 그냥 실선으로 그으세요. 형은 연습 좀 했습니다. 원래 잘하는데 잘 못해요. 연습 좀 했습니다. 미분 가능일 때, 미분 가능일 때 이제 뭐 이렇게 생긴 요 점이 이제 극대점이 되는 거죠. 이거 동의하죠? 어? 이렇게 생긴 게 극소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동의하죠? 미분 가능이면 당연히 연속이긴 한데, 연속일 때는 미분 가능인 연속에는 이렇게 생기고, 미분 불능인 연속들, 주로 이렇게 첨점들, 이런 애들, 에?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극대고 극소지만 미분 불능입니다. 동의하죠? 동의합니까? 그냥 여기에 이제 등호가 들어있죠. 에? 등호가 들어있어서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이 동네에서 A의 동네에 가면, 왜냐면 H가 이렇게 좀 좁은 애거든요. 그러니까 넓게 보는 게 아니라 이 A 주변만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동네에서 얘가 함수값이 제일 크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면 동네 짱이다. 동네 짱. 얘가 이 동네에선 짱이야. 다른 데 가면 이렇게 더 생길 수도 있으니까 다른 데 가면 족밥이 될 수도 있는데 이 동네에서 짱이야. 이게. 동네 짱을 극대라고 한다. 얘가 이제 이 동네에서 제일 족밥. 네? 동네 족밥. 근데 딴 데 가면 얘가 먹혀줄 수도 있거든요. 딴 데 가면은 어? 얘보다 얘가 낫잖아. 그죠? 내가 여기선 이렇게 생겼지만 딴 데 가면 잘생겼을 수도 있지. 너도 그래 임마! 너도 이 새끼야. 그, 그러니까 이제 이거 동네 족밥. 우리 동네에서 족밥. 이걸 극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는 local maximum, local minimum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네? 민성이 봐. 잘생겼잖아. 네. 여기에서 먹히자. 딴 데 안 먹히죠. 그런 것들이야. 근데 이게 등호가 있어요. 등호가. 이 동네에서 제일 크긴 큰데 봐봐. 왼쪽으로 보면 이 동네에서 커. 근데 오른쪽으로서 보면 다 똑같아. 그죠? 그럼 등호가 있고 크죠? 크거나 같죠? 그래서 얘도 극대가 됩니다. 이렇게. 연, 근데 미분 불능이죠? 연속이고 미분 불능인 극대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얘가 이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동네 족밥이잖아. 근데 오른쪽 동네를 보면 다, 다 이 동네 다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이런 애들도 뭐야? 극소. 동의합니까?
그럼 등호가 있으니까 또 무슨 일이 있냐면은 왼쪽으로 여기가 이제 x는 a인데 왼쪽으로 봐도 다 똑같아. 오른쪽으로 봐도 다 똑같아. 예? 상수함수. 맞지? 그럼 이 점에서 극대. 마찬가지로 여기가 x는 a인데 왼쪽으로 다 똑같고 오른쪽으로 다 똑같아. 그 상수함수 위의 점은 극대이면서 동시에 극소가 됩니다. 썩었죠. 그죠? 봐도 됩니까? 그래서 미분 가능인 극대극소는 우리가 매우 많이 다뤘기 때문에 형태가 이제 이렇게 딱 정형화돼 있어서 이것뿐이 없어요. 얘랑 얘뿐이 없는데 연속이고 미분 불능인 이제 극대와 극소들이 좀 있다. 얘는 물론 미분 가능이죠. 저쪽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내가 미안하다. 너 여기 있어서 미안. 미분 가능 쪽에 있어요. 얘. 동의하지? 그럼 이제 또 뭐가 있어요? 연속이 아니면 뭐예요? 불연속 쪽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 치워도 되겠죠? 여기 치워도 되죠? 어, 치워도 되, 되겠죠? 불연속인 극대극소. 여러분 연장해서 하면 돼요. 나는 이제 이게 좁아가지고. 어, 이제 잘한다. 그지? 나보다 안 같지 않아요? 원래 잘하긴 했지만. 불연속일 때는 동네장 동네 족밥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에? 예를 들면 이제 여기 x는 a가 있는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제 함수값이 여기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 야, 극대값, 극소값은 함수값이야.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얘가 함수값이 제일 크죠? 그죠? 그래서 얘는 극대야. 써왔죠. 응? 여기에 x는 a가 있는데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해 이렇게. 그럼 a에서 함수값이 근데 여기 이렇게 쭉 와 있어. 함수값만 혼자 이렇게 와 있어도, 에? 얘는 극대. 봐야 됩니까? 불연속이야. 좌극한 우극한은 똑같아. 근데 함수값이 여기에 이렇게 와 있어. 어? 그럼 이 동네에서 얘가 제일 크죠. 이 동네 이렇게. 가면 더 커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남의 동네는 안 쳐다봐. 어? 요 주변만 이렇게 봤을 때 주변에서 가장 큰 함수값. 얘가 극대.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 불연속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어, 선생님 근처에 얘보다 작은 애가 있는데요. 아, 이렇게 봐야지. 이렇게 잘라서. 최대한 가까이 잘라야 돼. 어, 그래도 A보다 함수값이 작은 애가 있잖아요. 아니, 좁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가까이 가. 내가 가까이 가볼까? 이렇게? 잘생겼지? 가까이 가니까 하죠. 어? 멀리 보면 못생겼다면 가까이 가세요.
동의합니까? 여기서 이제 발산하는 극소가 있어요, 이렇게. 네? 얘가 이렇게 무한대로 가고 이렇게 무한대로 가고. 함수값이 여기 있어. 얘가 이 동네에서 제일 작죠? 그죠? 얘는 극소. 동의하죠? 이렇게 와 있으면 동네에서 가장 작은 값이 극소다. 아니, 얘보다 작은 값이 여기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쳐다보는 거라니까. H를 이렇게 최대한 양의 무한수로 잡아서 가장 가까운 동네를 잡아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봐도 되죠? 여기 지울게요, 이제. 예? 그런데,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x는 a에서 연속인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 에, f'의 부호가 에, 영보다 크거나 같은 곳에서 f'의 부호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곳으로 바뀌면 이렇게 증가 또는 상수함수에서 감소 또는 상수함수로 바뀌어. 동의합니까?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생기는 거죠. 동의해요? 얘를 뭐라 그래요? 극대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f prime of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에서 f prime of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바뀌면 우리가 극소라고 합니다. 연속일 때는 부호만 체크해요. 연속일 때는 부호만 체크한다. 미분 가능일 때는 x는 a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연산할 때는 얘를 제일 많이 쓸 거거든요. 연산할 때는 미분 가능, 이걸 이렇게 해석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계산하기 불편해요. 첨점이라 가지고. 미분 가능인 에프엑스에 대하여, 그죠? 얘는 이제 처음으로 f prime of a가 영이어야 돼. 즉 도함수의 x축과의 교점 x좌표들에서 체크하는 거예요. 이고 f prime의 부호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f prime 부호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바뀌면은 극대. 또 f prime이 영이고, 그죠? f prime의 부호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크거나 같다로 바뀌면 우리가 극소라고 합니다. 우리 계산할 때는 얘를 제일 많이 쓸 거예요. 이걸 먼저 찾은 다음에 부호 변화를 살펴볼 겁니다. 몇 개의 문제를 좀 볼게요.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에... 육백칠십칠 번을 좀 볼게요. 육백칠십칠 번. 자, 영과 x가 이 파이 사이에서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 코사인 x 이렇게 극소값을 구해달라고 했죠. 극소값. 근데 얘는 미분 가능한 함수죠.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방정식의 근을 먼저 찾는 거야. 네? 그래서 f를 미분하면은 어때요? 일 마이너스 이 사인 x죠. 동의합니까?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사인 x가 뭐가 돼야 돼요? 이분의 일이 돼야 되죠. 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려면 얘 각이 얼마예요? 육분의 파이죠. 돼요? 근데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려면은 이 사분면에도 있는 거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그러면 이제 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얘 최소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최대값이 얼마예요? 삼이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네? 그럼 여기 가운데 누가 있어요? 일이 있죠. 동의하죠? 그럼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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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놓고 사인이니까 뭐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데, 그럼 영이 요쪽에 어? 마이너스 사인이네. 미쳤, 미쳤네. 그죠? 마이너스 이 사인이죠? 뒤집어 그려야죠. 이렇게. 이러면 쌤? 야, 이렇게 네 칸으로 나누면 여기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인 거 아, 아, 알죠? 그죠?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제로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받아들여요? 이제 부호 변화를 보세요. 영하고 육분의 파이 사이에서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영보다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위에 있으니까 여기서 플러스죠. 무슨 가? 증가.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에서는 증가해 감소해? 감소하죠. 육분의 파이보다 큰 곳에서는 영보다 위에 있으니까 증가하죠. 따라서 여기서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여기서 육분의 파이에서 극대, 육분의 오 파이에서 극소가 되겠죠. 뭐 구하라고 했죠? 극소 구해달라 그랬죠? 어? 극소값은 무슨 값이라고? 함수값. 제일 어처구니 없는 사람이 이거 막 열심히 구했다? 그걸 여기다 다시 대입해. 그럼 뭐 나와요? 영 나오잖아. 왜? f prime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어서 a를 구한 다음에 다시 여기다 넣으면 영 나오지. 그럼 답에 영이 있으면 영이라고 쓴다고. 그래서 내가 함수값이라고 자꾸 써주는 거야. 여기다 대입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f 육분의 오 파이는 육분의 오 파이 이 사분면이니까 코사인은 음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약분해서 루트 삼이 극소값이 되겠죠? 요런 거 하는 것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똑같아. 근데 이제 함수가 생소하니까 계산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 다음에 올록볼록 변곡점을 좀 볼게요.